자, 십이월도 이제는 다 가고 이제 한 주, 두 주 남았죠. 어, 여러분들 십이월 어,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어, 며칠 안 남은 날을 보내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해를 보내는 모든 신앙을 점검해야 될 때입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떠한 것으로 또 보답을 하며 또 우리를 불러주신 그 소명의식을 우리가 사명 감당을 잘 하였는지 그 의식 가운데 깨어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으로 어, 시작하며 마태복음 십 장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아멘.
자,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며 한 해를 보냈습니까? 어, 많은 이들이 이제 사업가 또 가정을 지켜가기 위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 어, 혹시나 사람들 앞에 가서 많이 잘 보이려고 또 다닐 수 있는 그러한 그 사회생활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말씀에 주님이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러십니다. 오직 몸과 영혼 능히 다스리는 자 그분을 두려워하라 그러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어, 믿음을 또 가기 위해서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충만할 때가 있고 흔들릴 때가 있는데 믿음이 흔들리는 이유, 이완 일곱 가지를 한번 어, 손을 꼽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믿음이 왜 흔들릴까요? 우리가 흔들릴 수 있는 그 계좌가 우리가 만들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 첫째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작아질 때입니다. 위주가 누구 위주가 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자, 지난주에 교회에 대한 성질, 우리가 그 소명의식에 대한 것을 설교를 했습니다. 그곳에서도 교회의 의미가 있어요. 의미를 내식으로 끌려가려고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 위주로 하나님의 그 성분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인 그 예수님의 방식으로 가려고 하는가? 이러한 것이 우리가 논했습니다. 지난주 설교 때. 자, 그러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심히 아주 고심하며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 그때 믿음이 좌우가 돼요. 내가 믿음에 가는 길에 막아지는 길에 섰는가? 그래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이에요. 근데 그 시간이 아주 줄어들 때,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이 없어질 때도 있어요. 못할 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줄어질 때도 있어요. 바로 이러한 것을 뭐 많은 말씀을 읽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한 줄이라도 읽고 묵상하는데 스며들어라 그랬잖아요. 나의 육신 가운데, 나의 영혼 가운데 모든 영혼육의 말씀이 스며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허투루 읽어서는 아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님과의 일대일의 시간이에요. 일대일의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요? 기도 시간이에요. 내가 진정 마음으로 어, 막 급해서 잘라서 하는 기도와 아니면 내가 심히 마음을 들이면서 하는 기도. 주님, 나하고 교제 좀 하세요. 제 말씀, 제 말 좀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좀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안 되고 소홀히 하고 모든 것이 그냥 허투루 넘어갈 때요. 또 한 번은 말씀 듣는 시간에 말씀을 소홀히 들을 때 시간이 줄어들고 모든 게 이제 주님과의 교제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걸 얘기하고 있죠. 자, 또 하나는 사람들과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어떤 사람들과의 교제냐가 또 중요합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 그 사람들과의 교제를 하지 않을 때 내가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이런 방식이 세상 사람들과의 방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의 사람과 교제하지 않을 때 믿음이 또 흔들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건 아니에요. 사람 때문에 이제는 뭐 지장을 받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아닙니다. 이제는 성숙된 신앙자로서 어, 믿음의 생활도 이제는 꽤 연조 있게 하셨잖아요. 이제는 이 단계에서 올라가야 될 때입니다. 또 하나는 죄를 지었어요. 우리는 죄를 많이 짓습니다. 매번 짓고 있는데 죄를 짓고서 회개하지 않을 때요. 빨리 깨우치지 않는 거야. 아, 내가 이거 잘못된 거구나. 아, 뜨끔 해야 돼요. 아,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를 했구나. 왜? 주님의 마음과 닮아가지 않은, 성화되지 않은 행동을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을 때 믿음이 또 붕 떨어져요. 즉각, 즉각 반응을 보이시면 깨우치셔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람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요. 우리가 이 목사나 교사가 되었을 때는 가르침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저희들은 가르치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 감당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가르치는 말씀이 나갈 때 여러분들 아, 귀를 쫑긋 열어서 뭐든지 듣고 내가 사람만 바라보고 왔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왔는가, 과연 그 위주, 주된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인가 사람인가, 이거를 바라보셔야 될 것입니다. 자, 이럴 때, 이런 가짓수가 있을 때 나를 점검할 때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랬을 때 믿음이 어느 상중하로 봤을 때 어느 층에 가 있는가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소리가 안 나와요. 없어요? 아니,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자, 그렇게 말했어요. 자, 바울은 이 영혼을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를 받아야 될 영혼을 두 구성으로 얘기했어요. 이거 아마 제가 한 몇 년 전에 설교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성과 의지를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이성과 의지예요. 자, 하나님께서 이 이성과 의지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이성은, 이성을 주심으로 인해서 선, 선과 악이 있잖아요. 선을 볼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의 이성으로 가운데. 그 다음에 의지는 뭐냐면 의지는 선한 것을 찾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성을 볼 수 있고 찾게 하셨죠? 이 모든 것을 선한 것을 찾고 보게 할 수 있는 이성과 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러한 것을 볼 줄 알고 찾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주신 그 능력이 있다면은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데 불순종이 자꾸 이어져요. 말씀에 던져지고 설명하고 어, 회개하라 깨우쳐라 막 외쳤을 때 하나님 말씀을 외칠 때에는 불순종에 의함입니다. 여러분, 자, 불순종은 어디서 오느냐? 영적 무지예요. 영적 무지로 인해서 우리가 거역하는 거예요. 자꾸 마음에서 아, 막 이, 닫혀지는 거죠. 가슴이 닫혀지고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불순종이 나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예레미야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불순종하는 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뭐 다른 게 없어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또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모스 삼 장 십 절에는 자기 궁궐에서 포악, 겁탈 그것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을 행할 줄을 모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른 일을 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아멘. 여러분, 자꾸 내 생각 속에서 나의 방식으로 모든 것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자들, 그 백성들을 위함으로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오직 뭐? 주의 뜻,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그래서 우리는 약속도 하지 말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못하게 돼 있어요. 우리 마음대로 약속할 수도 없어요. 자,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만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백성은 이제 세상에서는 내가 그거 약속해서 내가 뭐 할게? 뭐 이렇게 약속을 하잖아요. 쉽게 하잖아요. 근데 주님 앞에 예수를 믿고 달려갔을 때는 우리가 어, 얘기할 때는 먼저 무엇부터 얘기하냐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기도해 볼게요. 자, 기도해 볼게요. 자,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허락이 있을 때 그 무엇이든지 움직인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데 하나님 나라는 지금 뭐냐면 복음 선포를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이시다. 그래서 복음 선포를 했을 때 핵심이 구절이에요. 핵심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 복음의 궁극적인 목표, 목표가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아직 우리는 미완성이죠. 하나님 나라 완성을 하기 위해서 달려가 나가는데 바로 이 복음, 이 복음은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바로 그 복음 가운데 우리가 선포되는 내용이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게 되고 또 예수님이 그 죽으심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확증되는 것, 이것을 바라봐야 되면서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이다. 바로 이러한 모든 내용을 포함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영적 무지로 인해서 눈이 있어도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귀가 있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는데도 고침받을까봐 두려워 눈과 귀를 열지 않는다 이렇게 했어요. 열지 않습니다. 눈과 귀를 뜨려고 하지도 않고 귀를 열어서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어, 고침받을까? 고침을 받고 중생을 해야 되는데 듣지 않고 보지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하셨어요. 연속적인 반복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들으십시오. 보려고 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콜링을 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다 오시죠? 주님 앞에 오시죠? 왜 오셨어요? 이 무거운 짐을 들고 내려놓기 위해서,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고 그러셨습니다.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내 영혼의 구원함에 있어 내가 안정된 미래를 보장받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 위해서 교회에 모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도 부르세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양쪽에 보따리 두 개 잡으세요. 주님 앞에 다 날라오시는 것입니다. 기쁘게 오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문제, 나에게 어 뭐 어떤 그 거침돌이 있다든지 뭐 마음이 풀리지 않는다든지 모두 주님 앞에 나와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멍에는 쉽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짐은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지려고 하지 마세요. 모든 문제는 내가 지려고 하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풀리고 무거워지고 은혜를 까먹는 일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성령님은 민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항상 질서가 있으시고 모든 문제에 있어서 모두 부르십니다. 나에게 오라, 나에게 오라. 나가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또 한 번 다짐을 해야 될 이 말씀, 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와 내려놓으십시오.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이달입니다. 자, 탄생날은 아니지만 우리가 정해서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바랄 때 우리는 매일의 크리스마스가 되어야 돼요. 매일 예수 탄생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예수가 막 자라났다고 여러분 다 자라고 막 이렇게 되는 것입니까? 매일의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탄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막 물리듯이 이게 뽁뽁이 터지듯이 뻥뻥 터지면서 올라와야 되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 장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 예수님은 십 장 전체를 읽어보면은 여러분들 예배 끝나고 가서 이 말씀의 장을 읽으십니까? 한 번씩은 꼭 읽으셔야 돼요. 읽으셔야 말씀의 스며듦이 더욱더 강하게 스며들 것입니다. 물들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물이 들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시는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이. 근데 이들은 이스라엘 곳곳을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모두 복음을 전하게 되겠죠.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 나가서 복음을 전할지언정 이 복음이 쉽지 않을 것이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쉽지 않을 것이다. 각오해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자, 이런 총독들 또 임금들 왕들에게 끌려갈 수도 있잖아요. 너희들은 이들에게 끌려갈 수도 있고 모든 사람에게 믿음을 받을 것이다. 미움을. 믿음이 아니죠. 미움을 받을 것이다. 돌도 맞을, 돌팔매질도 맞을 것이고 손가락질도 할 것이고 천대도 받을 것이고 다 받을 것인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진정 두려워해야 될 그러한 존재를 얘기하십니다. 진정 두려워해야 되는 그 존재는 바로 세상의 권세자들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뿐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그러한 너희들의 모든 길을 막는 자들을 뚫고 전진해라. 오직 두려워할 일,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 바로 그 한 분뿐이니라고 경고하십니다. 자, 이렇게 경고하시는데도 예수님의 말씀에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 다 백 퍼센트 받아들인 게 아니죠. 자, 거기 중에서 하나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마저도 예수님에 대해서 어, 반신반의해요. 반신반의하면서 그분이 진정 그 예언된 메시아이십니까? 라고 묻기도 합니다. 또 반면에 바리새인들이 또 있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거스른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게 해서 판단해서 예수님께는 거칠게 항해요. 세례 요한은 그래도 반신반의에게 귀엽게 물었겠죠. 뭐 아니다 뭐 이게 아니고 그러한 이제 마음을 표현을 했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꼭 토를 달아요. 아이 그래도 인간인지라 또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런 question mark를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말장난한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교리와 율법이 나와 있는데 꼭 거기에 토를 달고 한번 우리의 생각을 한번 어, 점입을 시켜봅니다. 그래서 꼭 말씨름을 하게 만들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토를 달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 십 장 어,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어요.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자, 검을 주러 왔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여기서 말씀의 검은 뭐냐면 말씀의 검인데 어, 분리시키는 거예요. 분리시키는 검입니다. 잘리잖아요. 잘리기 때문에 갈라지잖아요. 자, 근데 그 밑에 줄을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음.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아니, 아, 주님이 가정에 화목도 주고 다 이렇게 해서 어른도 어, 어머니 아버지도 봉양하고 어, 형제 자매도 다 위하고 이래야 되는데, 아니 아버지와 딸, 뭐 딸이 엄마, 며느리 시어머니 불하게 하라 함이라 이렇게 말씀해 놓으니까 어, 막 화들짝 놀리잖아요. 아니 왜요? 왜 가정을 파괴하십니까? 이것이 아니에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집안 식구다 이러잖아요. 자, 이것이 왜 들어가냐면은 집안 식구 부모 형제 피를 나눈 어? 내 형제 자매, 물론 귀해요. 물론 귀한데 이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식을 저버리고 제일 훅 넘어갈 수 있는 게 피를 나눈 형제들이에요. 부모님이에요. 바로 자식들이에요. 말씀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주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려두고 가족들을 따라서 갈 때는 바로 사, 사람의 원수, 바로 자기 집안 식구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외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빨리 따라가고 빨리 흡족할 수 있는 것, 또 합리적으로 어, 또 말이 되잖아요. 아유, 가족을 어떻게 그럼 마다합니까? 뭐 이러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않을 때, 또 말씀을 위배하며 인간 방식으로 따라갈 때, 이럴 때는 절대 그렇게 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강조하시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자기 목숨을 얻는 자, 그건 잃을 것이다 그랬어요. 자, 나의 목숨, 내가 내 목숨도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내 방식대로 가려는 바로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시며 여러분 다니십니까? 바로 이런 것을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내면서 내 믿음이 과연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내 믿음은 어느 자리에 서 있는가를 돌아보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은혜, 은혜가 쉬울까요? 은혜 여러분들이 붙잡기 나름이에요. 왜? 이성과 의지를 주셨잖아요. 그러면 선을 찾고 선을 바라보는 눈과 귀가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자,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그래서 어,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에 상을 받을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가 되십시오. 항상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제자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모든 삶이 이루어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